미러링 아니고 무선 HDMI입니다. 박스를 열어보면 구성품은 별거 없어요. 설명서, 수신기, 송신기, 끝. 사용법이 매우 간단합니다. 송신기를 컴퓨터나 노트북에 연결해 주시고요. 수신기는 모니터나 TV에 연결해 주세요. 정상적으로 연결되면 노트북 화면이 TV로 나옵니다. 무선 HDMI 송수신기 이거 구매하면서 가장 걱정인 부분이 화면 delay라고 해서 웹서핑부터 테스트해봤는데 요 정도는 지연이 느껴지진 않아요. 유튜브 영상도 지연이 크게 느껴지진 않았어요. HDMI 케이블 길이 제약이 없고 미관상 보기도 좋네요. 초근접에서 PPT 시연은 지연이 거의 없고요. 거리에 따라서 테스트해보니 대략 10m까지는 스무스했습니다. 실제로 개인 용도보다는 회사나 기관에서 유선 환경이 어려울 때 활용하면 좋아 보여요. 이 영상을 보신 분들 중 9번째로 댓글을 작성한 분께 테스트한 제품을 보내드릴게요.